안녕하세요. 오늘 말씀 전해드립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을 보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 말씀이죠. 마태복음 24장 11절 12절도 보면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거짓 선지자들은 인간 속에 있는 선악과 독립된 지정의를 반납하지 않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자기 부인이 되지 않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전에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목사는 불을 통과하지 않으면 양을 잡아먹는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죠. 2019년 5월 24일 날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나라가 참 어려웠죠. 그동안 지금도 어렵지만 2019년부터 계속 또 나라가 어려웠죠. 많은 목사님들이 침묵을 했죠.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 제가 여쭤봤을 때 그들은 교회 건물과 물질이 우선이기에 나의 뜻을 묻지 않는 거란다. 나의 뜻을 묻지 않는 자들을 어찌 나의 종이라 할 수 있겠느냐. 그들은 패역하고 완고한 자들이다. 이 말씀을 하셨죠. 가짜가 진짜가 되려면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자기를 다 없앤 자만이 진짜가 될 것이다. 이것이 새 것이다. 내가 아닌 하나님의 뜻대로 끌려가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 이것이 하나님 나라며 하늘이다. 종교 놀이에서 빠져나와 하나님과 관계와 소통을 가져라. 종교 놀이에서 빠져나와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과 관계와 소통을 가져라. 말세가 될수록 지도자를 믿지 말아야 한다. 잘 분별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개인이 성경을 알아야 한다. 앞으로 더욱더 미혹과 유혹의 시대가 도래한다. 하나님은 사람 편이 아니라 성경 편이시다. 하나님은 사람 편이 아니라 성경 편이시다. 그러니까 성경 말씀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또 주시는 말씀이 있죠. 기도할 때 주시는 말씀, 또 성경 말씀, 또 그때그때 하나님 열어주시죠. 꿈으로 환상으로 열어주시죠. 삼박자가 다 맞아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은 많은 자들이 사람을 쫓아갑니다. 우리 목사님, 우리 목사님 이렇게 쫓아간다는 겁니다. 본인들의 그 영혼을 잘 좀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본인들의 영혼, 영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보면은 삼가라, 삼가라 이런 말씀들이 삼가라 이 말씀이 15번이 나옵니다. 서기관들을 삼가라.
빌립보서 3장 2절도 보면 개들을 삼가고 행악하는 자들을 삼가고 손 할례당을 삼가라, 삼가라, 삼가라 15번이 나온다는 겁니다. 전에 제가 우한폐렴에 대해서, 그러니까 코땡땡에 대해서 아주 코땡땡 때문에 많은 분들이 고생하셨죠. 그래서 그때 제가 예수님께 여쭤볼 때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잔잔한 강위로, 그러니까 잔잔한 호수 위에 피어오르는 아지랭이처럼 사라지는 것이다. 이것도 사라지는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말아라. 걱정하지 말아라. 이 말씀을 그때 해주셨죠. 잔잔한 강 위로 피어오르는, 잔잔한 호수 위에 피어오르는 아지랭이처럼 사라지는 것이다. 이 말씀을 해주셨죠. 우리가 지나고 보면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맞구나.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옳았구나. 이것을 느끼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믿음밖에 없다는 겁니다. 믿음. 7년 대환란이 시작되는 시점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7년 평화 협정을 맺는다는 겁니다. 7년 대환란이 시작되는 시점은 적그리스도가 나타나서 7년 평화 협정을 맺는다는 겁니다. 다니엘의 7년 환란 한 일의 시작은 적그리스도가 평화 협정을 맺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예언을 했다는 겁니다. 교회 시대, 지금 교회 시대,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가 다 끝나가고 있죠. 그리고 전 3년 반 딱 들어가기 전에, 그러니까 교회 시대하고 전 3년 반 사이에 어떤 일들이 많이 일어나냐면 배도와 그 미혹이 일어나고 많은 미혹자가, 거짓 선지자들이 막 일어난다는 겁니다. 난리와 전쟁의 소문도 막 들리죠. 그러니까 난리와 전쟁이 막 일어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들이 하나씩 떼어진다는 겁니다. 인들이 하나씩 떼어진다. 지금 인들이 둘째 인까지 떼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인이 둘째 인까지 떼어졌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상 기온이 심각해지죠. 아주 이상 기온. 올 여름에 2025년도 여름에도 엄청 무더웠죠. 2024년도도 엄청 더웠죠. 앞으로 점점점 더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너희들이 휴거되고 나서 많은 사람들이 야, 이상기온 때문에 사람들이 갑자기 많은 사람들이 갑자기 없어졌다 이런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을 이제 핍박하는 시대가 온 거죠. 그리스도인들을 막 핍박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양과 염소가 갈린다는 거죠. 알곡과 쭉정이로 쫙 갈린다는 겁니다. 지금 그게 일어나고 있죠. 지금 양과 염소, 알곡과 쭉정이가 쫙 갈리고 있죠. 지금 예수님께서 어떤 말씀 하셨죠? 간추려내고 추려낸다.
내가 가려내고 추려낼 것이다. 이 말씀 하셨죠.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 화려한 자들, 그런 자들을 쫓아가는 자들이 많이 있을 것이다. 그래서 제가 예수님 그러한 자들을 왜 그런 일이 있게, 그러한 일이 있게 허락을 하셨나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처음에는 이렇게 말씀드렸죠. 그들을 왜 가만히 놔두세요? 그렇게 겉모습은 우리가 볼 때는 겉 포장지처럼 화려한 그런 자들을 왜 그냥 놔두세요? 사람들만 미혹시키고 현혹시키는 그런 자들을 왜 그냥 놔두세요? 이렇게 말씀드렸을 때 아둔한 자들을 추려내기 위해서이다. 아둔한 자들을 추려내기 위해서이다. 쭉정이들을 추려내기 위해서이다. 이 말씀하셨죠. 쭉정이가 되면 안 됩니다. 우리는. 교회 시대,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 전 3년 반 그 사이에는 이런 일들이 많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서 그러니까 7년 환란 전에 휴거 일어난다. 이게 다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어떤 말씀을 해주셨죠? 11월 3일 주신 말씀을 좀 더 구체적으로 전해드릴까요? 또 많은 말씀을 이때 11월 3일 날 주셨는데 제가 다 전해드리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참 깊게 주신 말씀이 있는데 참 전해드리기도 뭐하다는 겁니다. 환경 따라 가는 자들이 많을 것이다. 앞으로 귀신을 쫓아가는 자들도 많아질 것이다. 귀신을 따라가는 자들도 많아질 것이다. 예수님 어떤 귀신의 영을 쫓나요? 쫓아가나요? 나를 가장한 귀신의 영을 쫓는 자들도 많아질 것이다. 마지막 때는 영분별밖에 없다는 겁니다. 나를 가장한 귀신의 영을 쫓는 자들도 많아질 것이다. 나의 것을 훔쳐가기 위한 사단의 계략이니라. 나의 것을 훔쳐간다? 여기에서 또 오는 것이 있네요. 지금 어떤 것을 훔쳐가냐? 구원 받았습니다. 어떤 자가 구원을 받았는데 그 구원 받은 그 자를 호려가지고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귀신이 그들의 영을 훔쳐가는 거죠. 구원받은 그 영혼을 훔쳐가는 거죠. 지옥 백성 되게 끌고 가는 거죠. 그래서 잘 분별해야 됩니다. 정말 우리가. 그리고 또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하실 일, 하나님의 뜻, 이 땅에서 하나님의 아주 만세전부터 작정하신 일들을 다 허물어뜨리기 위해서, 어긋나게 하기 위해서 나의 것을 훔쳐가기 위한 사단의 계략이니라. 다니엘서 말씀하고 요한계시록 말씀을 좀 많이 좀 읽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5장 8절 말씀을 딱 주시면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교회는 깨끗하고 거룩해야 된다. 늘 하나님 얼굴을 이렇게 바라보는, 하나님의 안위를 살피는, 하나님 얼굴을 구하는 그런 교회가 되어야 한다. 한마디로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그런 교회들이 되어야 한다. 이 말씀하신 거죠. 예수님, 많은 자들이 예수님 품에 안길 수 있도록 중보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예수님의 그 영혼들을 사랑하시는, 우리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한 사람이 잘 따라오다가 지옥으로 끌고 갔다, 끌려갔다, 지옥으로 갔다 그러면은 마음이 아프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가 있는 분들 계시지요. 딸이든 아들이든 뭐 자녀가 있으신 분들이 계시지요. 자녀가 예를 들어서 뭐 우리가 이것만 봐도 알겠네요. 자녀가 캄보디아로 끌려갔다. 뭐가 됐든 캄보디아로 뭐 돈 벌러 간다고 갔다. 알고 봤더니 캄보디아는 그냥 죽으러 간 거다. 어떤 자가 그러니까 돈이 많이 궁했다는 겁니다. 뭐 비트코인인지 아니면 사업을 해서 빚을 많이 져서 야, 이거 큰일 났다. 내가 이걸 다 어떻게 갚지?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뭐 아는 친구든 뭐 대학교 선배든 아니면은 아는 친구든 뭐 이런 자들이 캄보디아 와라, 뭐 돈 많이 번다 이런 말 듣고 간 그런 자들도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자들이 거기에서 아주 죽도록 두드려 맞다가 이제는 탈출한 어떤 자가 말을 하는데 어떤 말을 했냐면 돈이 궁해가지고 힘들어서 돈을 많이 벌러 캄보디아까지 갔는데 거기 가봤더니 거기가 지옥이더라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한국 땅에 있을 때도 뭐 비트코인을 했는지 뭐 주식을 했는지 어떤 사업을 하다가 망했는지 많이 힘들었다는 거죠. 그래서 뭐 대출도 많이 받고 그런 사채빚도 대출 받고 그러다 보니까 계속 전화가 온다는 거죠. 하루에 뭐 10통도 오고 많으면 20통도 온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참 힘들죠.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야, 안 되겠다 싶은 생각으로 캄보디아에 간 거죠. 돈 많이 준다고 하니까 돈 많이 준다고 하니까. 그래서 거기서 아주 죽을 힘을 다해서 탈출을 했는데 그런 자들이 하는 말이 야, 거기가 지옥이더라. 한국에서 사는 것도 고통이었는데 늘 뭐 대출 갚아라 이런 전화가 오니까 고통이었다는 거죠. 근데 캄보디아 가니까 바닥 밑에 지옥이더라. 아주 내가 내 삶 바닥 밑에 지옥이 있더라. 캄보디아 거기가 지옥이더라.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요한 것은 이 마지막 때에는 돌다리도 두들겨 가면서 조심해서 가셔야 됩니다. 돌다리도 두드리는 그런 마음으로 조심해서 가셔야 되고 늘 두루두루 살피셔서 가셔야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만 믿으십시오. 예수님. 성경 말씀들 읽으시고 성경 말씀 다 읽으시고 기도하시고 예수님만 믿으시라는 겁니다. 한국 땅에 나의 품을 떠난 자들이 많아서 매질까지 당하는 경지까지 온 것이니라. 이 부분에서 제가 전해드릴 말씀이 있죠. 또 WCCWEA 그런 가입대 그런 교회 다니시는 분들, 그리고 WCCWEA 이것도 깊게 보면 공산주의 사상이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싫어하신다는 거죠. 예수님이 싫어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싫어하는 거는 하지 말아야 되죠. 예수님이 싫어하신다? 뭐 그럼 싫어하면, 예수님이 싫어하셔. 나의 사랑하시는 예수님이 싫어하시는 거네. 그러면은 거기에 가입도 해지도 말아야 되고 아예 그 근처도 가지 말아야 되죠. 어둠도 어떤 그 임계점이 있다는 겁니다. 어둠도. 회색지대에 있다가 계속 어둠 쪽으로 간다. 검은 그 어둠 쪽으로 간다. 중간지대에 있다가 계속 어둠 쪽으로 간다. 그럼 지옥백성 되는 거죠. 예수님이 싫어하는 데를 자꾸 간다? 쫓아간다? 그러면 예수님 반대로 간다? 그러니까 빛과 완전히 반대로 간다? 그러면 빛 반대는 뭡니까? 어둠이지. 어둠의 터널로 계속 들어간다? 그 음부죠. 그리고 전 3년 반에서 후 3년 반 그 중간, 전 3년 반에서 후 3년 반 그 중간을 말씀드린다는 겁니다. 어떤 말씀을 예수님께서 해주셨냐면 큰 환난과 혼돈이 교차하는 시기, 아주 큰 환난과 혼돈이 교차한다는 겁니다. 우왕좌왕하는 시기라는 겁니다. 어지럽고 시끄러운 시기, 뭐 지금의 때하고는 뭐 천지 차이죠. 또 그때는 엄청, 제가 말씀드렸죠. 태풍의 눈 안에 들어가 있는 그런 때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세상이 요동하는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이 요동하는 시기다. 세상이 요동하는 시기다 이렇게 말씀하셨고, 666 짐승의 표를 받게 하기 위해서 그 검은 제복을 입은 자들이 그 집집마다 이렇게 돌아다닙니다. 검은 제복을 입은 자들이. 어제네요. 어제 그 읍사무소에서 그 읍사무소 여자 그 직원 2명이 저희 집을 찾아왔습니다. 왜 찾아왔냐? 그러니까 저희 남편 이름하고 제 이름을 말을 하면서 여기 뭐 이렇게 사시죠? 뭐 이름을 대면서 이렇게 사시는 거 맞죠? 그래서 그렇다고. 왜 조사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해년마다 이렇게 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근데 제가 볼 땐 작년에 이런 일은 없었거든요. 근데 집을 찾아왔다는 겁니다. 찾아와서 주민등록 등본 그 주소하고 맞나 일치하나 뭐 이것을 확인하러 왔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집집마다 다 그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그 두 여자 직원이 어제는 그렇게 왔지만 이때 그 전 3년 반, 후 3년 반 그 중간에는 검은 제복을 입은 그 로봇인 것 같습니다. 사람인 것 같은데 기계인간이죠. 그러니까 로봇인 것도 같고 기계인간 같은 그런 자들이 두 명이 이렇게 그 집을 들어갑니다. 그걸 보여주셨죠. 예수님께서. 어떤 조사를 하냐. 그때는 666 짐승의 표를 이제 받게 하려고 조사를 한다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뭐 공무원들이 그때 그 시대의 공무원들은 다 666 표를 받게 되겠네요. 보니까 666 짐승의 표를 공무원들은 다 받게 될 거라는 그것이 오네요. 공무원들. 근데 공무원들도 보면은 뭐 세상에서는 공무원들 좋다 이런 말 하지만 영적으로 볼 때는 뭐 그렇게 좋은 건 아니죠. 썩 좋은 건 아니죠.
뭐 그들의 말을 하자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어야 하는데 그들 어두움들의 그런 심부름꾼이 되는 거죠. 말을 하자면 그들의 밥벌이로, 뭐 그들도 그게 밥벌이지만 영적으로 보면은 공무원들이 지금 그렇다는 겁니다. 우리 모든 것을 영적으로 보는 거죠. 어떤 말씀을 또 해주셨냐면 너희들이 아무리 적막하고 고요한 곳에서 숨어 있을지라도, 너희들이 아무리 적막하고 고요한 곳에서 숨어 있을지라도 너희들 머리 꼭대기에서 주파수가 장착된 기계가 찾아낸다. 드론을 말씀하시는 거죠. 드론. 주파수가 장착된 기계가 찾아낸다. 환란을 통과한다고 그렇게 하는 자들은, 환란을 통과한다고 그렇게 말하는 자들은 죽음의 강을 건너는 것과 같다. 환란을 통과한다고 그렇게 말하는 자들은 죽음의 강을 건너는 것과 같다. 그래서 후 3년 반은 대환란, 큰 환란, 극심한 아주 또 박해가 있다는 거죠. 그 표 안 받겠다 하는 그런 자들, 극심한 박해를 받는 그때. 그리고 후 3년 반은 적그리스도의 본격적인 통치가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말씀을 해주셨냐면 전 3년 반하고 후 3년 반 그 사이에, 그 시대는 긴박하고 급박하고 절박한 시기이다. 이 말씀을 하셨죠. 근데 지금은 교회 시대 전 3년 반, 교회 시대, 은혜 시대, 성령의 시대, 그 전 3년 반 그 중간이라고 말씀드렸죠. 미혹의 때라는 겁니다. 미혹의 때. 그리고 또 교회 시대, 서서히 저무는 시대죠. 그리고 전 3년 반 그 시대 중간은 이방인의 시대에 그 문이 서서히 닫히는 시대가 되는 거고, 선민 이스라엘의 구원을 여시는 시대가 온다는 겁니다. 지금 그때 있다는 겁니다. 지금 미혹의 때라는 겁니다. 엄청난 미혹의 때. 전 3년 반, 그러니까 전 3년 반, 후 3년 반 그 중간의 때, 그 중간의 때는 어둠의 세력들이 기고만장하는 때이며 아주 우쭐하며 뽐내는 기세가 대단한 때이다. 이런 말씀하셨죠. 지금도 뭐 그러한 때로 보이죠? 지금도 어둠의 세력들이 기고만장하는 때이며 아주 우쭐하여 뽐내는 기세가 대단한 때로 보이죠. 보이는데 또 이 고난의 산을 잘 넘어가면 어느 정도 조금 좀 빛을 발하는 그때가 오는데 또 어둠의 세력들이 기고만장하는 때는 또 온다는 거죠. 전 3년 반, 후 3년 반 그 사이에는 다 이렇게 서서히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말씀을 전해드렸냐면 예수님 재림 전 7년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한번 휴거 제가 2019년 7월 10일 날 전해드리면서 이런 말씀을 전해드렸는데 7년, 예수님 재림 전 7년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왜 중요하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일, 작정하신 일의 끝 마무리 하늘에 재림 전 7년 하나님의 모든 일의 끝 마무리. 우리 사람도 어떤 일을 할 때 일의 마지막 단계 끝 마무리가 중요하지요. 그것처럼 하나님도 중요하게 여기시는 때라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시대 전 3년 반 그 중간에 아주 미혹이 판을 친다는 겁니다. 왜 판을 치냐? 한 사람이라도 더 호려서 자기들 그 천국 백성인데 지옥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서 더 아주 미혹시키는 거죠. 그래서 이 말씀을 하셨죠. 나의 것을 훔쳐가기 위한 사단의 계략이니라. 나의 것을 훔쳐가기 위한 사단의 계략이니라. 전 3년 반까지 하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실 일이 있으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제가 예수님께 말씀드렸죠. 어떤 목사님이 7년 환란 전 휴거를 외치고 있어요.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렇게 예수님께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그도 앞만 보고 달려간 자이다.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왜 그 말씀을 해주셨을까요? 그도 앞만 보고 달려간 자이다. 예수님께 늘 기도하고 예수님께 늘 교제하고 소통하고 이러한 자이기보다 그도 어떤 주어진 환경 바라보고 앞만 보고 달려간 자이다. 이 말씀 하셨다는 겁니다. 휴거 딱 제가 그 부분 말씀드렸을 때 그 말씀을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도 앞만 보고 달려간 자이다. 어떤 남자 목사라는 겁니다. 휴거 두 번 있다 이렇게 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좀 영적인 목사님인 것 같은데 유튜브에서도 나옵니다. 어떤 영적인 목사님인 것 같은데요. 뭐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 사람도 영적인 목사님이죠. 말을 하자면 남자 목사님인데 제가 여쭤봤죠. 예수님께. 휴거 두 번 있다고 전하네요. 어떤 아무개 목사가 그렇게 말씀드렸을 때 그 부분에서만 그 휴거 부분에서만 두 번 있다고 하는 그 부분에서만 나한테 가까이 와서 더 나에게 물어봐야 된다. 딱 그 말씀을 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떤 또 있죠. 그 목사는 아닌데 사역자죠. 뭐 선교사인데 처음에는 제가 한번 전화해봤죠. 왜 전화를 했냐. 저는 환란 중간으로 주셨으니까 성경 말씀에도 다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그래서 제가 한번 그 사람은 어떻게 전했냐면 휴거 두 번 있다 세 번 있다 이렇게 전했죠. 그래서 그 중요한 휴거가 나는 예수님께서 환란 중간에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리고 분명히 휴거 두 번 있다 세 번 있다 절대 그렇게 두 번 있다 세 번 있다 그렇게 휴거 두 번씩이나 세 번씩이나 없다. 아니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아니 왜 저 사람은 저렇게 전하지? 하고 한번 전화를 했다는 겁니다. 전화 그 유튜브 사역자인데 전화번호가 있다는 겁니다. 전화를 딱 했더니 어느 유명한 어떤 교수가 그렇게 말을 하길래 자기도 똑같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예수님한테 여쭤본 게 아니고 어떤 유명한 교수가 그렇게 말을 했다. 그래서 그렇게 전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더니 가다 가다 또 환란 중간이라고 그러더니 또 가다 가다 또 환란 전에 휴거 있다 또 이런 말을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예수님께 여쭤봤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그는 착각하는 자이다.
그는 착각하는 자이다. 나의 뜻을 착각하는 자이다. 나의 뜻을 매질하는 자이다. 이런 말씀하셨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성경 말씀, 그리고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하고 성경 말씀하고 다 또 똑같아야 되고, 보여지는 환상도 다 성경 말씀하고 똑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일단 기도가 없죠. 기도. 그리고 제가 이렇게 보니까 7년 환란 전에 휴거 있다. 뭐 좋죠. 말은 좋죠. 어떤 말씀 하셨죠? 그 7년 환란 전도 다 예수에서 나온 것이다. 이 말씀 해주셨죠. 듣기에는 좋죠. 그리고 좋죠. 우리는 아, 환란 안 받네. 좋죠. 예수님께서 환란 중간에 다 지정을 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가려내고 추려내신다는 겁니다. 그 중심만 보시고. 그래서 잘 가야 됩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이렇게 아무리 이야기해줘도 소용없습니다. 왜냐? 거기 자기 담임 목사 쫓아가니까. 성경 말씀 위에 담임 목사가 있고, 성경 말씀 위에 어떤 사역자가 있고, 성경 말씀 위에 어떤 선교사가 있고, 성경 말씀 위에 어떤 자기가 좋아하는 그런 조금 뭐 예를 들어서 어떤 뭐 권사가 될 수도 있고 집사가 될 수도 있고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 쫓아간다는 겁니다. 큰 환란 시대에는 각종 위험 요소들이 우리 발 디딛는 곳에 있는 때라고 하셨고, 최첨단 기술로 너희들을 잡는 것을 아주 주력하며 모든 기계가 동원될 것이다. 살 떨리는 전쟁이라고 보면 된다. 죽음의 강을 건너는 것과 흡사하다. 천배, 만배 불을 통과하는 것과 같다. 얼음이 얇게 얼은 그런 바다를 건너는 것과 같다. 얼음이 얇게 얼은 그런 바다를 건너는 것과 같다. 뭐 그때는 이렇게 유튜브로 이렇게 전해주는 사람도 없을 겁니다. 유튜브로 뭐 전해주는 뭐 다 휴거되고 나서 그때 다 휴거됐다. 깨어있는 그런 사람들이 다 휴거됐다. 그러면 이 땅에 남아있다. 그럼 누가 유튜브로 전해주는 사람도 없죠. 그때는 다 휴거됐으니까. 깨어있는 사람은 휴거됐죠. 예수님과 이렇게 관계 이룬 자들은 또 휴거됐다는 겁니다. 누가 이렇게 유튜브로 전해주고 그때는 그렇게 전해줄 수도 없다는 겁니다. 살 떨리는 전쟁이라고 말씀하셨죠. 살벌한 시대. 그런 말이 있죠. 있을 때 잘해라. 있을 때 잘해. 이런 말이죠. 있을 때. 지금 잘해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잘 가야 된다는 겁니다. 지금 잘 가야 된다. 또 깊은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제가 참 전해드리기가 뭐해서 나중에 우리 찐 구독자 분들만 모여놓고 해줄 말입니다. 또 깊은 말씀을 주셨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